HLB가 2.45% 하락으로 4거래일 연속 조정을 보이며 11월을 마감하였습니다. 일봉으로 보면 4거래일 연속 양봉이 나온 이후 이어진 연속 음봉이었기 때문에 받았다 뺏긴 것처럼 허탈한 기분을 느낄 수 있었겠지만 주봉으로 보면 그다지 나쁘지 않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1490만 주의 거래량으로 21% 넘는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었지만 이번 주에는 지난주 대비 5분의 1 수준인 4.7% 조정에 불과했으며 거래량 또한 450만 주로 매도세가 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가의 등락 자체보다는 거래량을 포함한 가중평균이 중요하다는 것을 그동안 자주 강조드렸는데 거래량은 차트를 분석하는 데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라는 것을 늘 유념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코스닥 제약바이오 섹터와 비교해보면 지난 한 주간 제약 섹터가 0.4% 하락으로 약보합권에서 머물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HLB의 주간 하락률이 다소 커 보이지만 직전주 코스닥 제약바이오 섹터가 보합에 머무는 동안 HLB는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일부 차익 실현에 따른 소소한 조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1월 마감 기념으로 월봉과 제약 섹터를 추가로 비교해보면 올해 초부터 5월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코스닥 제약 섹터를 크게 상회하는 강세를 보였지만 5월에는 CRL을 통보받으며 급락세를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4월까지 88.7% 상승했다가 두 번의 하한가를 포함해서 절반 수준인 45% 조정에 불과했기 때문에 상승폭에 비해서는 견조한 모습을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CRL을 통보받기 직전에 자주 강조드렸듯이 세력의 물량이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5월 신약 승인이 실패하더라도 플랜2를 기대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6월에 잠시 숨을 고르다가 7월과 8월에는 가파른 회복세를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이후 9월에는 약보합으로 잠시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으며 10월에는 급등 전에 자주 써먹는 세력들의 저점 매집 패턴이 반복되며 23% 하락으로 적지 않은 조정을 보였지만 11월 들어서는 다시 완연하게 회복세를 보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KRX 기준 코스닥 제약섹터 전체 시가총액은 일반 전기전자 다음으로 많은 53조 원에 육박하며 코스닥 시총 1위인 알테오젠의 업종 분류가 기타 서비스에 포함되었다는 것을 참고해서 제약섹터 동향을 파악해야 할 것입니다. HLB가 코스닥 제약바이오 전체 시총 대비 17.6%를 차지한다는 것 또한 전반적인 흐름을 체크하는 데 중요한 참고사항이 될 것입니다. 차트를 분석할 때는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하는데 초보 투자자들은 이평선 위주로 단순한 동향 파악에 주력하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마다 패착을 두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저점 대응에서도 주의가 필요하지만 조만간 대세 상승이 나와준다면 고점 exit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평선을 통한 페이크에 휘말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할 것입니다. 개인 투자자들과 어용 분석가들은 차트를 분석할 때 5일선과 21선 등 가장 단순하고 직관적인 이동평균선에 의존하거나 맹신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세력들의 이평선을 활용한 페이크는 꾸준하게 증가 추세에 있으며 차트 이론으로 효용가치를 잃은 지도 오래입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누구나 쉽게 파악할 수 있는 이평선으로 차트를 분석하고 계시다면 결정적인 순간에 세력의 페이크에 농락당할 수 있다는 것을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초보 투자자들도 이해하기 쉬운 이평선으로 매매 전략을 짜겠다는 것은 너무나 순진한 발상이라고 할 수 있으며 세력들이 짜놓은 플랜을 충실하게 따르는 놀이개가 되겠다는 것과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이동평균선은 파동을 체크하거나 가파른 변동성 등 특별한 경우에 활용하는 것 외에는 통계적 유효성이 50%도 안 되기 때문에 효용가치가 없다는 것을 유념하셔야 할 것입니다. 다수가 인지하는 전략은 그 자체가 함정이라는 것을 깨닫는다면 적어도 바닥에서 투매하거나 세력들의 총알받이가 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2024년 코스피가 7.2%나 하락하고 코스닥은 무려 21.7%나 하락했음에도 추량파 멤버십 추천 종목이 압도적인 투자 성과를 올릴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다수의 개인 투자자들이 맹신하는 이평선을 오히려 역이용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점에서 통계는 물론이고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드리는 조언이기 때문에 참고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추량파는 시황과 업황을 베이스로 차트상의 변곡점을 매매 포인트로 활용합니다. 차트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삼는 것은 저점에서는 1, 2주간의 일봉의 추이의 거래량을 가중평균하는 것을 기준으로 추세 반등의 강도가 하락 추세의 강도보다 컸을 때를 과매도 구간으로 판단하여 매수 타점을 잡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매수 타점을 포착했는데 마침 5일선이나 21선 등이 깨지면 개미털기 신호로 받아들여 오히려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평선을 역이용하는 가장 보편적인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5일선이나 21선 등 주요 이평선을 깼다고 무조건 개미털기를 시도한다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경우에 이러한 신호로 해석한다는 것이니 오해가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개인적인 특별한 비기를 모두 공개하기는 어렵지만 매수 결정의 80%는 이와 같은 룰에 의해 결정하며 고점에서는 이를 역으로 산정해서 매도 타점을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보 투자자들에게는 다소 어려운 설명이 될 수 있겠지만 이평선이 아닌 다양한 차트 이론에 집중하신다면 충분히 터득할 수 있는 비기가 될 것입니다. 회원이 아니라면 추량파의 차트 이론과 추천 성과에 대한 검증을 직접적으로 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보시는 회원방 추천 성과를 신뢰할 수 있다면 이평선을 역이용하는 전략을 HLB 고점 엑시트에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장 쉬운 대처 방법은 이평선 위주로 차트를 분석하는 어용 전문가를 멀리하거나 이평선이 아닌 다른 포인트에 집중하는 분석가나 이평선 외에 다른 비기를 공개하는 차트 이론서에 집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지난 영상과 장전 코멘트에서는 차트상으로 75,800원을 지난주 초까지 시종가로 넘어서서 안착한다면 의미 있는 지지력을 확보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조기에 시종가로 넘어서서 안착하지 못하면서 지지력을 확보하지 못한 것은 다소 아쉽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봉의 흐름에 따라 차트상의 변곡점이 변모하는데 11월 25일과 26일 두 개의 일봉이 출현한 이후 현재는 77,800원 라인이 지지력과 추가 상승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중요한 변곡점이 되었는데 해당 시점을 언제 넘어설 수 있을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12월 초중반에는 본격적으로 상단에 집중된 매물대를 공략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주 강력한 거래량으로 한방에 돌파할 것이 아니라면 효율적으로 매물대를 통과하기 위해서 사전에 물량 흡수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적지 않은 변동성을 동반하며 심야개미 흔들기가 나올 가능성이 클 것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비모실사를 순조롭게 마무리했기 때문에 이제 신약 승인을 위해서는 항서제약 캄렐리주맙의 CMC 보완 실사만 남겨둔 상황입니다. FDA는 CMC에 대한 추가 지적사항은 없으며 기존 지적사항에 대해서도 그동안 항서제약이 제출한 답변이 충분하며 추가로 보완할 자료는 없다라고 이미 밝혔기 때문에 CMC 통과 가능성은 아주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FDA와 미팅에서 임상 결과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었다고 사측이 공개했기 때문에 비모와 CMC와 임상 이슈 해소 등 모든 준비 과정은 거의 마무리되었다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이렇듯 신약 승인 심사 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 차트상으로도 11월 18일에 나온 장대양봉이 중심축을 형성해 주었기 때문에 여유있게 추이를 지켜볼 수 있는 상황이지만 다수의 투자자들은 사소한 이슈에 흔들리거나 일봉 하나하나에 아직도 일희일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난주 4거래일간 양봉이 나온 이후 4거래일은 음봉이 나왔지만 8거래일 합산 상승률은 플러스 3.9%입니다. 그러나 개인 투자자들은 직전의 상승보다는 최근의 하락에 주목한다는 것이 보편적인 심리입니다. 종종 언급했듯이 인간은 손실회피 본능이 있기 때문에 같은 크기의 이익보다 손실을 더 강하게 인식한다는 것이 검증된 심리학 이론입니다. 쉽게 말해서 다른 종목이 못 오르는데 내 종목만 오를 때 느끼는 희열보다는 다른 종목이 대부분 오르는데 내 종목만 오르지 못한다 라고 느낄 때 오는 박탈감이 훨씬 더 크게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심리를 이용하여 상방 세력들은 급등을 앞두고 저점에서는 심약 물량을 털어내기도 하며 주요 매물대를 돌파하기 전에는 사전에 물량을 정리하기 위해서 이러한 심리전을 자주 구사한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멘탈을 관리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직전 거래일까지 13거래일 연속 순매수하며 최장 순매수 기록과 1거래일차 타이를 기록했던 기관의 순매수가 아쉽게 중단되었지만 그동안의 집중력만으로도 충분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관 순매도 금액이 금융투자의 8억 원이 전부였으며 지난 13거래일간 순매수한 금액 대비 1.4%에 불과하기 때문에 미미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은 최근 저점에서 개인을 견제한 관계로 일부 물량 이탈이 있었지만 중요한 기준점인 CRL 이후는 물론이고 장기 수급에서도 여전히 압도적인 매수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매수세를 강화했던 기관 투자자들은 모든 구간에서 압도적인 매수 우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정한 범위까지는 외국인과 시너지를 낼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외국인 보유 비중은 지난주 대비 소폭 줄어들기는 했지만 차트를 조금 넓게 보면 급격하게 비중을 확대한 이후 잠시 쉬어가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여전히 긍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꾸준하게 기관 수급을 주도해왔던 금융투자는 9거래일 만에 순매도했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미미한 수준에 불과하며 전반적으로 매수 강도를 강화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수급상의 상징성이 있는 연기금 또한 추세적으로 매수 기조를 여전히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우리 시장이 끝나고 열린 미증시는 3대 지수가 일제히 상승하며 마감하였습니다. 최근 미증시와 커플링되지 못하다 보니 국내 증시만 투자하는 분들은 그다지 감흥이 크지 않겠지만 미증시가 급격하게 꺾인다면 우리 증시 반등 시기 또한 늦춰질 수 있기 때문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미증시는 추수감사절로 조기에 장을 마감하였으며 M7 종목들이 대부분 선방한 가운데 미국의 투자은행인 웨드부시가 테슬라 목표 주가를 $400로 인상하면서 3.69% 강세를 보였습니다. 참고로 회원방 해외 종목 중 테슬라 비중이 가장 높은데 아직 미보유하셨다면 지속적으로 강조드린 대로 테슬라는 조정을 보일 때마다 매수 찬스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입니다. 글로벌 주요 증시의 주간 등락률을 보면 코스피가 1.81% 약세를 보였으며 코스닥은 강보합으로 마감한 모습입니다. 여전히 미국 증시가 주간 상승률도 견조한 가운데 중국 증시의 반등이 눈에 띕니다. 중국은 연말 연초에 대대적인 경기 부양책을 진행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단기적인 투자처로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증시는 큰 폭으로 하락하며 글로벌 주요 지수 중에서 압도적인 편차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HLB는 코스닥 시총 상위권에 포진한 관계로 지수의 영향을 일정 수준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수 동향도 중요한 체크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2024년 현재까지 나스닥이 29.2% 상승하고 대만 가권지수가 24% 상승하고 일본 니케이가 15% 상승하는 상황인데 코스피가 7.2% 하락하고 코스닥이 21.7%나 하락한 것에서 심각한 수준의 박탈감을 느낄 것입니다. 자주 강조드렸듯이 연말 연초에는 코스닥 위주의 반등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투매보다는 저점 매수를 적극적으로 고려할 때일 것입니다. 반등할 만한 이벤트가 여러 가지 있지만 한 가지 포인트를 먼저 공개드리자면 내년 상반기에 상법이 개정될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할 수 있는데 소액주주들의 권익이 보호되고 주총 의결권 또한 강화될 것입니다. 당연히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줄 것이며 주가는 기대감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반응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관련 사항들은 시간 관계상 장전 코멘트를 통해서 수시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지난 금요일 우리 증시의 급락 이유는 통계청이 발표한 10월 산업활동 동향에서 생산 소비 투자가 모두 감소하는 이른바 트리플 쇼크가 발생하며 투심이 얼어붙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직전일 단행한 금리 인하가 호재가 되기보다는 오히려 15년 만에 2회 연속 내릴 정도로 급박한 상황이 아니냐는 불안감을 조장하였습니다. 지난달 한국은행이 3년 2개월 만에 금리 인하를 단행했을 때 기준금리 인하 타이밍이 늦었다는 것을 강조드렸는데 늦어진 금리 인하로 소탐 대실한 모습입니다. 금리 인하는 물가 상승과 가계부채 등 일부 우려가 되는 면이 있지만 글로벌 주요국들이 서둘러 금리 인하와 재정정책을 추진하고 있는데 우리는 재정정책도 미진하고 금리 인하 타이밍마저 지연되며 경기 둔화 속도가 가팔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골드만삭스가 한국 증시 투자 의견을 하향 조정하였으며 일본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상회하며 일본은행 금리 인상 가능성에 따른 엔캐리 청산 우려가 또다시 불거지며 투심을 급격하게 냉각시켰습니다. 게다가 다음 주에 시작되는 대중국 반도체 수출 제한이 이미 공개된 악재임에도 추가 하락을 부추겼으며 이러한 불똥이 2차전지와 제약바이오주까지 옮겨붙으며 총체적 난국이 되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언론과 전문가들은 엔캐리 청산 우려를 심각한 상황으로 보도하는 경우가 많은데 엔캐리 청산 우려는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을 악화시켜 일시적으로 주가 변동성을 가져올 수 있겠지만 한번 경험했던 8월보다는 강도가 세지는 않을 것이며 조기에 수습될 가능성이 크다는 판단입니다. 해당 부분은 장전 코멘트를 통해서 수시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총 상위권 종목들은 주총을 앞두고 지분 매입 경쟁을 벌이고 있는 고려아연 외에는 대부분 하락했으며 코스닥 또한 시총 상위권 종목 위주로 낙폭을 확대했기 때문에 HLB는 오히려 선방했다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코스피 제약바이오 섹터는 1.82% 하락으로 등락률 중하위권에 머물렀으며 코스닥 제약바이오 섹터는 시총 상위권 제약바이오주의 약세로 인해 역시나 등락률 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 연말 연초가 가까워질수록 알테오젠과 HLB의 시총 위치가 바뀔 수 있다고 전망했었는데 지난주 대비 알테오젠과 HLB의 시총 격차는 더욱더 줄어든 모습입니다. HLB가 본격적으로 반등하기 시작한 23년 10월 이후 HLB그룹주의 동향을 비교해보면 HLB생명과학의 반등세가 확연하게 눈에 띄는 모습이며 테라퓨틱스와 HLB와 제약순으로 상승률 상위권을 이룬 모습입니다. CRL 직후 두 번의 하한가를 맞은 이후로 살펴보면 테라퓨틱스와 HLB의 상승률이 가장 가파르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HLB제약 다음으로 생명과학이 가파른 상승세로 뒤를 이은 모습입니다. 양대 시장 전체 제약바이오 섹터의 등락률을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제약바이오가 약세를 보였기 때문에 HLB생명과학은 1.2% 상승에도 상위권에 랭크된 모습입니다. 주간 제약바이오 섹터 등락률을 살펴보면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되며 약세를 보였던 올리패스가 제3자 배정 유상증자로 급등하였으며 최근 상장한 셀비온은 암을 치료하는 방사선으로 주목받고 있는데 내년 하반기까지 전립선암 방사선의약품을 시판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22.6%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11월 27일 기준 공매도 잔고는 268만 주로 최근 또다시 하향 추세로 전환한 모습입니다. 최근 주가 반등에 일부 대응하기도 했지만 결과적으로 신약 승인 가능성에 몸을 사리는 모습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한 주간 HLB를 총평하자면 지난주 급등 이후 지수에 연동하면서 잠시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지만 차트상으로 나쁘지 않은 모습이며 기관 수급 또한 안정적이기 때문에 연말 연초에는 제약바이오 섹터의 호조와 함께 본격적인 상승 드라이브가 나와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상단에 밀집된 매물대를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단기 변동성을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변동성에 두려워하기보다는 신약 심사 승인 일정이 가까울수록 저점 매수 기회 또한 얼마 남지 않았다는 점에서 하방 변동성을 적극적인 추가 매수 기회로 활용하는 멘탈이 필요할 것입니다. 추량파 멤버십은 추세와 파동을 활용한 변곡점 매매를 바탕으로 고점에서 익절하고 저점에서 재진입하는 것을 반복하며 적지 않은 추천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2024년 양대 지수가 큰 폭의 조정을 보였음에도 추량파 추천 종목의 합산 손실률은 1851%이며 합산 수익률은 4447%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024년 코스피가 7.2%나 하락하고 코스닥은 무려 21.7%나 하락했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역시나 지수를 압도하는 투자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량파 멤버십은 세 가지 플랫폼에서 운영하고 있는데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일자별로 추천한 과거 추천 기록과 매매일지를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성과나 몇몇 종목에 운 좋게 투자해서 얻은 성과가 아니라 다양한 종목에 분산 투자하면서 지속적으로 누적해왔던 추천 성과이기 때문에 보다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추량파 멤버십은 HLB 장기 투자 물량과 단기 투자 물량을 구분하고 단기 물량으로는 변곡점마다 대응하고 있는데 투자 성과는 물론이고 멘탈을 강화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HLB 단기 대응 수익률은 물론이고 시간 관계상 공개하지 못한 HLB제약과 HLB생명과학도 HLB와 비슷한 단기 대응 투자 성과를 보였기 때문에 해당 수익률까지 모두 합산한다면 차트에 표기된 수익률을 크게 상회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량파 멤버십에 참여하시면 HLB 대응은 물론이며 추량파 최선호주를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입할 만한 여건이 되지 않은 분들은 매일 장전에 제공하는 장전 코멘트에만 참여하셔도 추량파 최선호 섹터에 대한 힌트와 HLB 분석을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추량파 채널이 HLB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을 때는 2845명의 구독자가 참여하는 텔레그램 장전 코멘트에서 글로벌 주요 시황과 함께 HLB 분석을 매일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고정 댓글에 링크나 더보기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